반갑습니다. 주산부 친구들. 우리 주산부 친구들 선생님한테 주산 배운다고 정말 고생이 많아요, 여러분들. 정말 사랑하고 너무 고맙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 내일 학교에서 볼 건데 그 전에 집에서도 여러분들 연습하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해요. 어떤 영상이냐면 선생님이 항상 중요하다고 강조했던 정수표 영상입니다. 오늘은 덧셈 정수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너무 욕심내서 선생님이 1단에서 9단까지 한꺼번에 해버리면 여러분들 질리니까 일단 오늘은 1단에서 2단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같은 수를 더하는 운주법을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해볼 건데 1단과 2단을 배우면서 주판으로 놓는 덧셈 방법도 함께 복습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 연습을 많이 하면 여러분들이 주판 속도도 많이 올릴 수 있고 주판 속도가 올라가면 어떻죠? 주판 상이 머릿속에 잘 띄워져서 암산도 빨라질 수 있어요, 여러분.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빨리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런데 선생님이 나무 주판이 제일 좋다고 했죠. 근데 나무 주판으로 하려니 영상으로 보니 너무 어두워요. 그래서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조금 밝은 색깔의 주판을 준비했습니다. 선생님이 이 주판은 좀 사용한 지가 좀 돼서 좀 뻑뻑하기는 해요. 자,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오늘은 1단과 2단에 대해서 운주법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단. 같은 수 1씩 더하는 덧셈이에요, 여러분. 자, 우리가 이 1단, 2단을 하기 전에 주판으로 덧셈을 놓는 방법에는 몇 가지가 있다고 했죠? 그렇죠. 세 가지가 있다고 했죠. 자, 요거는 중요하니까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방법. 쉬운 덧셈 방법. 두 번째 방법. 10을 활용한 덧셈. 그리고 세 번째 방법. 뭘까요, 여러분? 우리 2단계에서 배웠던 거죠. 짝수 덧셈. 5를 활용한 덧셈. 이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죠? 활용한 덧셈. 사실 5를 활용하거나 또는 뭐예요? 꼬리셈이 있었는데 이 꼬리셈은 6단, 7단, 8단, 9단에서 배울 거기 때문에 지금 1단, 2단, 3단, 4단까지는 꼬리셈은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1단, 2단을 통해서 쉬운 덧셈과 10과 5를 활용한 덧셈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1단으로 하나씩 더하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주판을 털고. 자, 여러분, 쉬운 덧셈 뭘까요? 자, 우리는 지금 더하려는 게 얼마죠? 1이에요. 그냥 하나씩 올리면 돼요. 하나씩. 자, 또 하나씩 올릴 수 있으면 그냥 올려서 더하면 됩니다. 또 하나씩 올릴 수 있으면 올려서 더하면 되죠. 자, 4까지 올려서 더했더니 더 이상 아래알 더할 수가 없어요. 위달을 이용한 5를 활용하거나 10의 자리, 앞의 자리 하나인 10을 올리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이때 우리가 더 이상 쉬운 덧셈을 할 수 없을 때, 더할 수 없을 때 생각을 해야 돼요. 10을 활용할지 5를 활용할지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이제 집중하세요. 잘 들어보세요. 하나를 더해야 돼요. 1을 더해야 되는데 10개를 더했어요. 우리가 지금 다시 하나만 더하면 되는데 우리가 10개를 더했어. 그러면 얼마를 더 많이 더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렇죠. 9개만큼을 더 더한 게 돼요. 1에서 얼만큼? 9개를 더하면 10개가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1을 더해야 되는데 10을 더하게 되면 9를 9만큼 더 많이 더한 거예요. 그럼 그 많이 더한 만큼을 어떻게 해줘야 돼요? 빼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 다시 주판으로 돌아옵니다. 자, 선생님이 1로 더할 수 없을 때, 쉬운 덧셈으로 더할 수 없을 때 10을 더하라고 했어요. 10을 활용한 덧셈입니다. 10을 활용했더니 많이 더한 9만큼을 빼줘야 하는데 지금 우리는 4개밖에 없어요. 자, 내가 초콜릿이 4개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 발음이 좀 이상했어요. 그죠? 자, 4개밖에 없어. 4개밖에 없는데 친구한테 9개를 줄 수 있나요, 여러분? 9개를 줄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10을 활용할 수 있나요, 없나요? 지금은 없어요. 지금은 9개를 뺄 수 없기 때문에 10을 활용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5개. 하나를 더 해야 되는데 지금 주판에서는 하나를 더할 수 없으니 5를 더한 거예요. 하나를 더할 수 없어서 5를 더했어요. 우리는 하나만 더하면 되는데 많이 더했나요? 적게 더했나요? 많이 더했죠. 얼만큼 많이 더했죠? 하나, 둘, 셋, 넷. 4개만큼 많이 더했죠. 그래서 1에서 얼만큼? 4만큼 더하면 5가 됩니다. 자, 이것도 많이 더한 만큼을 빼줘야 해요. 자, 5에서 얼만큼을 빼주면 되죠? 4개만큼을 빼주면 됩니다.
해볼까요? 자, 5를 더했어요. 4개를 지금 뺄 수 있어요, 없어요? 그렇지. 뺄 수 있으면 그냥 빼면 되겠죠. 자, 우리가 그래서 5를 활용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뭘 활용할까요? 1번. 쉬운 덧셈 할 수 있어요. 하나씩 하나씩 그냥 올리면 돼요. 자, 이제 꽉 찼어요. 그런데 지금 더할 수 있나요? 없어요. 더할 수 없으면 어떻게? 10을 활용할지 5를 활용할지 생각해 봐야겠지요. 자, 우리는 지금 5를 활용하려고 하니 이미 5를 활용했잖아요. 그러면 한 개밖에 안 남았어요. 10을 활용해서 자, 10을 더하면 많이 더한 만큼 얼마를 빼줘라? 9만큼 빼줘라. 자, 그 다음에 쉬운 덧셈 더할 수 있으면 더해라. 더할 수 없으면 5를 활용할지 10을 활용할지 생각해봐라. 자, 10을 활용하면 9를 빼야 되는데 뺄 9가 없네. 5 더하고 4 빼고 더할 수 있으면 더하고. 자, 5를 활용했으니 이제 10밖에 없죠. 10을 더해주고 많이 더한 9만큼 빼주고. 자, 그 다음에 또 쉬운 덧셈 해주고. 자, 5를 더해주고 4 빼주고 쉬운 덧셈 해주고 꽉 찼어요. 그죠? 꽉 찬 다음에 10을 활용해서 9를 뺄 수 있으면 10을 활용해서 9를 빼줍니다. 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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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더하고 4 빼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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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더하고 9 빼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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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더하고 4 빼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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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러분들 1단을 연습할 때 49까지 연습을 해주도록 합니다. 자, 다음은 2단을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2단. 자, 2단도 쉬워요, 여러분. 똑같아요, 원리는. 2씩 더해주면 됩니다. 쉬운 덧셈 뭐예요? 주판을 몇 개씩? 두 개씩 그냥 올려주면 돼요. 자, 2단은 두 개씩 올려주니까 두 번 만에 이미 더 이상 더할 수가 없게 됐어요. 자, 그러면 더할 수 없을 때, 그 자리에 더할 수가 없을 때에는 10을 활용할지 5를 활용할지 생각을 해봐야 해요. 자, 그럼 우리가 또 손을 펼쳐서 해볼 수 있겠죠. 두 개를 더해야 되는데 10개를 더했어. 두 개만 더하면 되는데 10개를 더했어요. 많이 더했어요? 적게 더했어요? 많이 더했죠. 얼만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만큼 많이 더했네. 자, 2에서 8개만큼 많이 더하니 10개가 되었어요. 자, 많이 더했죠? 많이 더한 만큼 빼줘야지. 8개만큼. 그렇죠. 자, 여기서 볼게요. 자, 10개, 10을 활용한 덧셈을 하면 8개를 빼줘야 돼. 근데 지금 내가 4개밖에 없지. 8개를 뺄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살포시 10을 내려줘야죠. 내려주고 얘가 아니잖아. 그러면 5를 활용한 덧셈을 해줘야 한다. 자, 5를 더해줍니다. 자, 5를 더했어요. 자, 지금 우리는 2개를 더해야 되는데 5개를 더했단 말이지. 몇 개를 더 더했죠? 하나, 둘, 세 개. 3개만큼 많이 더했어요. 자, 2에서 3을 더하면 5가 되죠. 5개가 됩니다. 자, 다시 2를 더해야 되는데 5를 더했어요. 많이 더했죠? 많이 더한 만큼은 어떻게? 빼줘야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아까 5를 더했고 많이 더한 3개를 내려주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2를 어떻게 더할지 또 생각해요. 다음 거를. 2개를 올릴 수 있네? 더하면 됩니다. 2개를 올리려고 하니 1개밖에 없네요. 자, 그러면 더할 수가 없죠. 자, 그러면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 자리에 더할 수가 없을 때 10을 활용할지 5를 활용할지를 생각을 해봅시다. 오, 좋아요. 우리가 이미 5를 활용했고 10을 활용했을 경우에 8을 뺄 수가 있으니 내가 8개를 가지고 있으니 8개를 다시 나눠줄 수 있죠. 그러면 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 10을 활용한 덧셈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쉬운 덧셈 2개 올리면 돼요. 다 두 번 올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10을 활용하려고 하니 8을 빼야 하니 8 뺄 게 없습니다. 다시 살포시 내려주고 5를 더해주고 3을 빼주면 돼요. 3개 많이 더한 만큼 빼줬어요. 자, 그 다음에 뭡니까? 2개 올릴 수 있으면 올리면 돼요. 더하면 돼요. 더할 수 있으면 그냥 더해요. 쉬운 덧셈. 그 다음엔 더할 수가 없죠. 10 더하고 8 빼고 2개, 2개 더할 수 있으면 더하고 5 더하고 3 빼고 2개 더하고 10 더하고 8 빼고 2개, 2개, 5 더하고 3 빼고 2개, 10 더하고 8 빼고 2개, 2개, 5 더하고 3 빼고 2개. 자, 2단은 얼마까지 나오죠? 그렇죠. 48까지 나옵니다, 여러분. 자, 오늘 그래서 많이도 말고 덜도 말고 1단, 2단, 49와 48까지 집에서 연습을 해보도록 하세요. 선생님이 얘기했죠. 이 정수표 연습, 운주법, 같은 수를 더하는 운주법 연습을 꾸준히 할 경우 주판의 속도가 오르고, 주판의 속도가 오르면 여러분들 암산상이 빨리 띄어져서 암산 속도도 빨리 늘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 선생님이 이어서 3단과 4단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내일 봅시다. 안녕.